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요리의 메뉴는 사과 두부 샐러드입니다. 여러분들의 면역력을 높이는 데 굉장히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그런 사과 두부 샐러드를 이제 함께 만들 텐데요. 오늘 특별히 요리를 해주실 분을 모셨습니다. 네, 잠시 인사 한번 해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오지민 목사님의 친구 김요섭이라고 합니다. 저는 이탈리안 요리를 전공하고 있고 오늘 부탁을 받아서 여기 오게 되었습니다.
네. 사과 두부 샐러드를 만들기 위한 이제 재료들을 저희가 준비했는데요. 이 재료들에 대해서 짧게 좀 소개를 한번 해주시죠.
샐러드를 위해서 야채 필요하죠? 야채는 굳이 저희가 준비해 놓은 게 아니고 다른 상추나 양상추 이런 거를 준비하셔도 무방하고요. 당연히 사과 그리고 두부 준비했고 샐러드에 들어갈 드레싱에 필요한 양념들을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요리를 시작하기 전에 두부를 저희가 먼저 손질을 해놨어요. 두부는 먹기 좋은 크기로 이렇게 한 입 크기로 썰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키친타올을 받쳐서 아직 소금을 뿌리지 않았는데 이렇게 밑간을 해 두시면 삼투압 작용에 의해서 이제 두부의 물기가 싹 빠지게 됩니다. 또 두부를 써신 크기만큼 이 사과도
네. 네.
똑같은 크기로 잘라주셔야 미관상 보기가 좋아요.
음.
이렇게 한 접시에 담길 만큼만 우선 준비를 할게요.
네.
싱겁게 드시는 분은 이 과정을 안 하셔도 돼요.
음.
저 같은 경우는 조금 간간한 걸 좋아해서 소금을 살짝 뿌려서 이렇게 잘 섞어주시면 됩니다.
음. 어. 네.
그리고 올리브오일. 그냥 올리브오일은 보통 이제 가열할 때나 그럴 때 사용하는데, 샐러드에 익히지 않는 샐러드에 뿌려 드실 때는 여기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오일이라는 요새 마트에 다 있거든요.
음. 네. 네네네.
그거를 사용하시면 이제 올리브유 특유의 풍미도 많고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조금 구멍을 막고,
그럼 손이 좀 깨끗하게 씻어야겠네요, 손을.
손은 그냥 이렇게 닦으면 되니까.
네네, 알겠습니다. 네.
사실 지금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먼저 담아놓는 건데, 이 이후의 과정이 오래 걸릴 것 같다 싶으신 분들은 이 야채를 냉장고에 최대한, 냉장고나 차가운 물에 최대한 오래 놔뒀다가 마지막에 한 번에 세팅하시는 게 좀 더 신선한 야채를 드실 수 있으시겠죠?
네. 신선하게 먹을 수 있는. 네, 알겠습니다. 집에서 아버님들이 편하게 하시려면은 이 전분을 뿌리는 과정을 이렇게 굳이 하지 않아도 무방하다라는 말씀이시죠?
네, 무방하다.
네네, 그냥 올리브오일 두르고 이렇게 상황에 따라서 또 편의에 따라서 이렇게 튀겨주시면은 되겠습니다.
전분이나 다른 요리를 할 때 밀가루를 묻혀주실 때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한번 전분을 묻혀주고 채로 털어줘야, 이게 지저분하게 엉키지가 않아요.
그렇죠. 네, 채를, 털어줘야 좀 골고루 이렇게.
이게 혹시라도 아까 밑간을 조금 부족하게 했을 수도 있는데, 그거는 나중에 이제 튀기고 나서 맛을 보시고 그때 소금을 더 뿌려서 수정할 수가 있거든요.
네. 네, 알겠습니다. 오,
오이를 좀 이렇게 넉넉하게 둘러놓을 거예요.
네, 튀겨주시면.
이게 전분기 때문에 두부들끼리 조금 달라붙어요. 그래서 당황하지 마시고,
네, 떼주시면은, 네.
또 중불에서 지금 강불에서 중불로 줄여놨는데 생각보다 또 빨리 안 타요.
네네.
그래서
네.
키친타올에
그냥 두부가 다시 한모가 됐는데요?
굳이 저희와 같은 구성을 갖추지 않으셔도 됩니다.
네. 기호에 맞춰서 야채는 골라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새싹 위에 올려주고, 순 올려주고.
네.
아까 여기는 간이랑 올리브유를 안 뿌렸잖아요.
네네.
이것도 역시 기호에 따라.
그냥 살짝만 이렇게 뿌려주시고.
그리고 사실 이 샐러드에 어울리는 드레싱은 오리엔탈 드레싱이에요.
네, 오리엔탈 드레싱. 네, 시중에서 쉽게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네.
아무래도 두부가 들어가다 보니까.
네.
사과색이 변색되는 거를 걱정하신다면 레몬즙을 조금 뿌려 놓으시면 됩니다.
네. 네. 레몬즙을 미리 조금 뿌려 놓으면 되는 거군요.
네, 그렇죠. 그러면 두부를 이렇게 샐러드 중간중간에 얹어주시고.
네. 네.
그냥 드셔도 상관없는데 누구를 초대해서 대접을 하신다거나 조금 이러실 때는 이제 미적 감각이 있으신 분들은 다들 아실 거예요.
네. 네.
그냥 요렇게 사이사이 보일 듯 말 듯 하게.
사이사이에 약간 숨겨놓는다는 느낌으로 손님이 찾아 먹을 수 있게 이렇게 찾아 먹는 재미까지도.
네. 이렇게. 그렇죠, 그렇죠. 이게 두부를 넣은 건지 안 넣은 건지, 하지만 확실하게 넣은 것처럼 보이는.
네네네. 좋습니다.
쉽죠?
네. 이렇게 넣어주시고 이제 사과 추가적으로 조금.
사과 이렇게 뿌려주시고.
사과는 미적 감각이 필요 없는 건가요?
사과는 그냥 뿌려주시면 돼요. 네, 그냥 뿌려주시면 돼요.
네네, 그냥 뿌려주시면 되는 걸로.
그리고 오리엔탈 드레싱이 오일로 만든 드레싱이기 때문에 이렇게 층이 나뉘어 있어요.
네. 네. 층이 나눠져 있네요.
그래서 사용해 주실 때 꼭 한번 흔들어서.
네. 흔들어서. 손가락으로 이건 안 막아도 되나요?
잘 컨트롤 하실 수 있으면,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레몬을
아, 레몬을.
깨끗이 씻으셔야 돼요. 만약에 이거를 할 거면,
레몬을, 네. 네. 또,
이 grater라는 이것도
네, 집에 없을 경우에는,
이거를 다이소에서 산 거예요.
아, 다이소.
다이소나 자주 이런데 이것도 쉽게 파는 물건이기 때문에
네. 근데 그것도 만약에 그 구매가 좀 어렵다고 하면은 그냥 반으로 잘라서 이렇게 짜면 되지 않을까요?
안 하셔도 됩니다. 이거는 즙을 위한 게 아니고, 네.
아, 집을 위한 게 아니에요? 아.
이렇게 위에 뿌려주시면 훨씬,
아, 이래서 좀 깨끗하게 씻어야 되는 거군요. 저희가 껍질을 섭취하게 되기 때문에.
네네네. 네, 벌써 향이 나죠?
아, 네.
네.
좋은 향이 나고 있습니다. 마치 정말 고급 레스토랑에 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요.
네.
아.
이렇게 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제 완성된 건가요?
네, 일단 저희가 오늘 준비한 재료로는 완성이 됐고,
아, 네. 그래서 저희가 오늘 준비한 요리, 그리고 완성한 요리는 이제 사과 두부 샐러드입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사과 두부 샐러드 요리는 여기까지이고요. 각 가정에서 또 맛있게 또 시간을 내셔서 이렇게 요리를 해 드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이 시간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저희는 그럼 다음에 또 기회가 될 때 유튜브를 통해서 혹은 방송을 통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